우리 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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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수리, 아니, 이거 해달라고. 우리가 우리 우리 이 녀석, 이 녀석, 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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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녀석. 이주도 이주도 해달라고? 아니면 또 덤빌라고 또 형아 저리 가라고? 이럴 고양이 없습니까? 음, 수리. 음, 수리. 나 주물럭주물럭 안 할게. <laughs> 알았어, 안 할게. 음. 뱃살. 뱃살. 뿅. 뱃살 만지는 거 만지는 거 싫어해. 여기. <laughs> 이거 봐, 뱃살 만지는 거 싫어해. 음. 애교 피울 때 이렇게 해서 애교는 피우는데 뱃살은 안 돼. 뱃살은 애교는 음, 좋아. <laughs> 여기는 안 돼. 여기는 아이 좋아. 우리 수리, 우리 수리, 우리 수리, 우리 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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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라. 음. <laughs> 장난치는 거 엄청 싫어해.